안녕하십니까. 관악구청 이승희입니다. 사월 첫째 주 소식 전해드립니다. 관악구가 민간 다중이용시설을 통한 코로나십구 확산을 막기 위해 찾아가는 일공이공 강감찬 방역물품 택배 서비스를 사월 십칠일까지 지원 중에 있습니다. 방역물품 택배 서비스는 노래방, 피씨방, 독서실 등 주로 오후 시간에 영업을 시작하는 업소 특성을 반영해 오전 열 시부터 저녁 여덟 시까지 운영하는데요. 일회성 방역 실시보다는 업소에서 수시로 방역을 할 수 있도록 살균 소독제를 택배에 지원하고 있습니다. 택배 서비스를 이용하려면 해당 동주민센터에 전화로 신청해 주시기 바랍니다. 이번 서비스를 통해 지역사회 확산을 막고 주민들의 불안감 해소와 더불어 지역경제 활성화에 많은 도움이 될 것으로 기대되고 있습니다. 관악구는 코로나십구 지역사회 확산 방지를 위해 관내 취약계층의 보건용 마스크 지원에 힘쓰고 있습니다. 거동이 불편한 취약계층인 만 칠십오 세 이상 어르신과 일 급에서 삼 급 장애인 등 약 삼만 오천 명에게 일 인 이 매씩 케이에프 구십사 마스크 칠만 개를 지원했으며 또한 기초생활수급자, 차상위 계층, 한부모 가정, 생활시설 거주자에게 일 인당 약 십오 매씩 삼십만 매를 지원했습니다. 또한 관악구청 전 직원도 착한 마스크 나눔에 동참했습니다. 직원들이 보유한 케이에프 팔십 이상 보건용 마스크와 봉사자가 만든 면 마스크를 교환하는 이벤트를 통해 보건용 마스크 이천 매를 마련했으며 희귀질환, 의료비 수급자 등 관내 취약계층에게 지원하여 코로나십구를 극복하는 데 조금이나마 힘을 보탰습니다. 이상으로 관악뉴스를 마치겠습니다. 다음 주도 따뜻한 소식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